음, 아침에 밟는 게 귀찮지?
먹을 거야. 그건 귀찮지.
버드나무야?
응.
두껍네.
어, 이갈이로 스트레스 받는다고 해서 샀어. 버드나무도 맛있나? <laughs> 얘네 잘 모르겠어.
음, 하나 둘이 깎는 거 귀엽다.
그치. 맨날, 맨날 호식이 용식이가 더 맛있는 거 먹나? <laughs> 용식이한테만 얼굴 들이는.
욕심쟁이.
웃겨 죽겠어.
이젠 안 깎네.
맛있진 않나 봐.
역시 호식이 왜 저럼? 역시 손을 쓰는 게 귀엽군.
맞아. 얘 위에서 보면 진짜 쥐 같아.
어, 쥐지.
뭐 하는 거야?
호식이 뭐 하는 거야?
진짜 바보라니까.
욕심 부리는 건가?
어, 맨날 욕심부려. 지 것도 아닌데.
형, 형 걸 뺏으려 하다니.
응.
둘이 두 살 차이였나?
두 살? 두 살 같네. 두 살이네. 진짜 잘 깎네.
먹는 거지?
먹는 건가?
갈고 뭐 안 생기잖아, 뭐 잔여물이.
그러네. 근데 막 사과나무, 자기 농장에서 사과나무 키운다고 그거 잘라다가 완전 빡빡 씻어서 베이킹소다로 <laughs> 그렇게 막 나눔하는 사람도 있고 그래.
음.
버드나무도 먹을 수 있나 보지.